네, 금일 <clears throat> 저희 굿바이카 이천 폐차장으로 니로 이천이십삼 년식 배터리 팩이 하나 들어와서 그거를 스캐너로 해갖고 비엠에스 배터리 전압이나 비엠에스로 확인, 비엠에스 확인을 하려고 해요. 커넥터들은 다 연결돼 있고, 지금 니로 이천이십삼 년은 CATL 중국산, 중국산 배터리가 지금 들어가 있다고 얘기는 들었고요. 지금 스캐너를 이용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기아 니로 이천이십삼 년 있고요. 비엠에스 확인을 눌러보면 센서 데이터 진단이 지금 되고 있고요. 지금 배터리 충전 상태는 칠십이 점 오 퍼센트, 배터리 팩 전압은 삼백팔십사, 배터리 온도도 뭐 십사 도, 십삼 도. 그러니까 최대 셀 전압이 사 볼트, 사 볼트면 거의 뭐 신품에 가까운 저건데, 볼트수인데, 최소 셀 전압은 삼 점 구, 팔. 그러니까 편차가 아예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배터리 셀 전압이 일 번부터 쭉 해서 나오고 있고요. 총 배터리 셀 전압이 총 아, 구십육 개 셀이 들어가 있네요. 구십육 개 셀 들어가 있고, 여기 보시면 이제 배터리 셀 간 전압 편차는 영으로 나와요. 아까 뭐 사 볼트, 삼 점 구팔 볼트인데 영 점 영이 볼트 차이가 있었는데, 뭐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따지면은 거의 인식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SOH 상태 보시면은 신품 기준 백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가 다 나와요. 그러니까 이 팩은 지금 거의 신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안에 열화 현상도 없고 전혀 뭐 문제가 없는 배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로써 이천이십삼 년 중국산 CATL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니로, 어, 스캐너를 이용한 비엠에스 센서 데이터 진단을 마치겠습니다.